안녕하세요, VFX 아티스트 여러분. 이번 강좌에서는 최신 AI 동영상 제작 툴과 Nuke를 활용하여 실사 영상의 폭파신을 자연스럽게 합성하는 과정을 단계별로 안내해드립니다. AI 기반 합성 기술과 전통적인 Nuke 합성 기법을 결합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high quality 폭파 효과를 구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이제 VFX 아티스트들도 에이아이에 적응하며 새로운 작업 방식에 익숙해져야 할 때입니다. 기존의 수작업 중심 workflow에서 벗어나 혁신적인 AI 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경쟁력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. 이 강좌를 통해 여러분은 AI 동영상 제작 툴을 활용한 현실적인 폭파 효과 생성, Nuke를 이용한 정교한 합성 및 색보정, 실제 현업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실습 예제까지 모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본 강좌는 VFXEdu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변화하는 VFX 업계에서 한 발 앞서 나가고 싶은 분들께 이 강좌를 추천합니다.